2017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삼산 교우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주시는 평강과 어느 해보다도 행복한 성도도 세워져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 한 해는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자는 목표를 가지고 예배 중심, 말씀 중심, 전도 중심으로 세워져 가는 교회로 달려갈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의 삶의 길은 주님을 깊이 만나는 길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주님을 더 깊이 만나는 우리 삼산의 온 교우들로 세워져 가기를 기도합니다. 또 주님의 제자가 되는 길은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에 버리지 못했던 것들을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주님의 주신 말씀 붙잡고 제자의 길로 달려가십시다. 주님의 제자의 삶은 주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그분이 명령하신 말씀이면 순종하며 달려갈 때 2017년도 이 한 해는 우리에게 최고 생애의 축복이요 행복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샬롬.
기억한다는 것, 그것은 어쩌면 은혜이거나 사랑이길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살아있는 예배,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교회며 또한 건강한 성도가 복을 누리며 첫사랑의 믿음을 간직하는 삶이 되길 소망해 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찬양으로 사랑이 넘치는 교회 삼산교회. 벅찬 감격을 다 표현을 못해 때로는 찬양으로 고백을 대신해 봅니다. 주님께서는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시고 그 은혜가 또한 연약함을 강건케 하심으로 새로운 힘을 주셔서 이 땅에 소금이 되길 소망합니다.
나눔과 섬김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는 아름다운 교회. 한 개를 둘로 나누면 셋이 되고 넷이 되는 그 비밀함, 바로 예수님의 사랑 계산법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자신을 온전히 내려놓을 때 어두운 세상의 한 줄기 빛으로 소망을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친교함으로 행복을 완성하는 교회, 바로 우리 삼산교회. 코이노니아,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해주는 교회. 마음과 마음이 열려있을 때 우린 서로 메비우스의 띠처럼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완전체로 이루어집니다. 이제 또 새롭게 시작될 2017년 365일은 은혜와 감사로 채워지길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